자, 경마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세 분 인사드리겠습니다. 개과천선 실전편 일요경마를 찾아오신 걸 환영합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서울이 휴장으로 이어지면서 부산만 열다섯 개의 경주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최근에 뭐 사건 사고도 많았고, 어, 지난주에는 뭐 부산 휴장으로 이어지면서 출전 두수가 상당히 많아졌다. 아, 그래서 게이트가 열네 개로 좀 늘어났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좀 자연스럽고 긍정적으로 바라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아무래도 게이트가 늘어났기 때문에 혼전도가 높아진 거는 분명한 사실이죠. 어, 그런 부분들을 집중적으로 분석을 했고, 또 그 중에서 알짜배기들은 분명히 있거든요. 그 알짜배기들만 우리가 잡아오면 됩니다. 열다섯 개 경주 중에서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한 세 경주 정도는 좀 잡배당, 어, 좀 저배당 위주의 공략이 필요하겠습니다만, 그 외에 뭐 열한 개, 열두 개의 경주는 분명히 변수를 조심해야 된다는 거. 그 정도로 혼전도가 높다. 하지만 분명히 배당의 이 주인공은 여러분과 스티븐이 될 거라는 거 저는 확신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 어느 때보다 일요경마 자신 있게 붙어보겠습니다. 자, 십이월 이십구일입니다. 아, 정말 이천십구 년도 마지막 경마일이기 때문에 모든 걸 걸어야죠. 완전히 스티븐도 최선, 그리고 껍데기까지 싹 다 벗긴다는 심정으로 완전히 집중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현장에서 스티븐만 믿고 따라오신다라면 꼭 웃게끔 스티븐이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일요경마 때릴 게 많다. 자, 그 중심은 바로 우리가 될 것이다. 추천 경주, 승부 경주만 집중하셔도 충분히 일요경마 이기실 수 있을 겁니다. 지금부터 공개합니다. 네, 일요경마 본격적으로 파헤쳐보고 후벼보고 때려봐야죠. 자, 일요경마 추천 경주입니다. 이 경주, 삼 경주, 육 경주예요. 이, 삼, 육, 요 세 개의 경주 스티븐이 마번을 시원하게 오픈해 드릴 겁니다. 음, 그리고 오늘의 승부처 첫 스타트가 팔 경주네요. 팔 경주. 요거 상황을 내야 됩니다. 그냥 제가 노리고 있는 거 어, 제대로 걸렸거든요. 팔 경주의 상황을 한번 보겠고, 자, 십삼 경주와 십오 경주입니다. 십삼 경주 역시 혼전도가 있습니다만 승부에 강한 스티븐, 자신 있는 충마 있고, 역시 십오 경주 오늘의 마지막 경주인데요. 어, 여기서, 여기서 한구라의 빛은 내려줄 수가 있다. 좋은 배당이 나올 것 같아요. 십오 라운드 후반부지만 늦게까지 송구스럽습니다만 여러분들이 좀 기다리셨다가 경마장을 좀 가장 늦게 나오셔야 될 것 같아요. 환급도 많이 받아야 되니까. 자, 계획대로만 됐으면 좋겠습니다. 예, 예, 십이월 마무리 잘 하겠습니다.
자, 준비한 대로 음, 부산 이 라운드 출발해 보죠. 천삼백 미터 국내산 육 등급 별정 A형 방식입니다. 열네 두가 게이트를 채우고 출전을 하고 있죠. 어, 이번 경주는 전력상으로 보면, 전력상으로 보면 사 번 이 파워 트레인이 직전에 이제 외곽 십이 번 게이트에서 외곽 돌고 뭐 전개 꼬이고 프랑스와 역시 뭐 외국인 노동자 완전 뭐 프랑스, 프랑스에서 말 타는 것처럼 혼자 외곽 질질 돌고, 애는 이게 너무 단점인데 뭐 어찌됐건에 뭐 잘라내고, 어, 직전에 전개를 너무 못 풀러서 자빠이가 된 마필이 바로 사 번 파워트레인입니다. 이번에는 인코스 사 번 게이트, 그리고 초반에 스타트 능력을 극대화시킬 줄 아는 유연명 카드이기 때문에 사 번 파워트레인이 이런저런 사, 사연으로 인기 일 위까지 갑니다. 아, 저도 뭐 그런 부분들은 알고 있죠. 훈련 때도 뭐 나쁘진 않아요. 그런데 애는요, 뒤가 저는 그렇게 확실하게 어, 버텨줄 수 있다라는 느낌은 사실 없어요. 전개는 정말 좋은데, 어, 물론 뭐 주로도 한 번 더 파악을 해봐야겠습니다만, 직선에서 제가 봤을 때는 믿어 못 믿어의 걸음을 보여줄 수도 있다라고 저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그래서 사 번 파워트레인은 세게는 보되 충마로 가지는 않는다. 어, 육 번 남양승리가 있습니다. 음, 애도 여러분들 흔적을 보면은 데뷔 전에 천삼백, 데뷔 이전에 천삼백, 어, 이런 거는 되게 중요해요, 여러분. 데뷔 전에 천 미터를 썼는지 천삼백을 썼는지, 그리고 이번에 또 천삼백입니다. 그럼 거리적인 측면에서는 육 번 남양승리가 혈통적으로 단거리보다는 중거리, 중장거리, 앞으로는 요런 쪽으로 겨냥을 해서 출전을 한다라는 거죠. 뛰는 습성도 그래요. 호흡도 그렇고. 어, 일단은 데뷔 전에 일 분 이십사 초, 그리고 직전에 일 분 이십이 초입니다. 실전 거치면서 변화가 오고 있다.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발전을 하고 있어요. 자, 이번에도 준비가 잘 돼 있는 모습이고요. 어, 등짝이 정도현으로 안장이 교체가 됐습니다만, 어, 특별한 강자가 없다라고 저는 판단을 하고 있기 때문에 육 번 남양승리 요거 조심하셔야 됩니다. 자, 외곽으로 가죠. 어, 역시 십이 번 이 북영미소인데요. 어, 서승훈 기수입니다. 음, 직전 이제 서승훈 기수가 이제 삼 차권에 좀 아쉬움을 남기면서 결선을 통과했는데요. 외곽 게이트가 좋아 보이는 건 전혀 없어요. 어, 외곽 게이트가 좋아 보이지는 않습니다. 다만 애도 직전 정도라면 저는 가차없이 걷어냅니다. 음, 직전 정도의 걸음이라면. 하지만 훈련 때 걸음을 보니까 확실하게 직전보다는 좀 나은 걸음을 기대를 해볼 수가 있다. 그리고 서승훈 기수도 두 번째 기승하는 거기 때문에 직전보다 좀 더 노련미가 음, 묻어나올 수가 있는 마필 십이 번 북영미소 배팅권입니다. 자, 그러면 충마는요, 모두가 좀 불안하게 볼 수 있습니다. 십사 번 해피요정입니다.
어, 데뷔 전에 단거리 천 미터에서 입상을 했어요. 그리고 데뷔 이전째 천삼백을 선택합니다. 그리고 십사 번 게이트를 받았어요. 그러니까 첫 천삼백 첫 도전 십사 번 게이트. 뭐 이 두 가지만으로도 어우씨 불리한데? 어 이건 걷어내야겠는데? 라고 생각이 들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저는 십사 번 해피요정이 이번 경주 선행을 간다라는 거에 칠십 퍼센트의 확률을 가지고 있다. 음, 저는 애가 십사 번이지만 초반에 선행을 나설 수가 있다는 확신이 있습니다. 천삼백 충분한 노림수가 되죠. 뒷심도 되는 마필이고 모두가 불안성을 갖고 있는데 능력이 안 되면 불안한 거죠. 하지만 분명히 선행에 대한 확고한 저는 믿음이 있기 때문에 십사 번 해피 요정이 선행을 가는 순간 모두를 비웃듯이 우승까지도 책임져 줄 것입니다. 저는 십사 번을 배팅에 노림수로 두겠습니다. 어, 후차권에서는 사 번, 육 번, 십이 번인데 음, 현장에서도 충분히 환수가 나오는 마권이기 때문에 에, 조금 더 집중하고 음, 배당이 괜찮다라면 현장에서 힘을 한번 더 실어드리겠습니다. 자, 부산 삼 라운드입니다. 천삼백 미터 국내산 육 등급 별정 시영 방식 열네 마리가 게이트를 채우고 출전을 하고 있습니다. 어, 능력차는 뭐 크게 나진 않네요. 음, 엇비슷한 능력 간의 전력 구도고 이런 애들은 이제 전개도 상당히 중요하게 여겨집니다. 음, 근데 경마라는 게 애가 직전에 이만큼 뛰었으니까 이번에도 이만큼 뛰어주겠지라고 생각해서 배팅 걸면은 웬걸 장난하냐? 저 새끼 봐라. 뭐 이런 말들이 연이어서 나오죠. 변수 그리고 그날의 컨디션, 준비 과정까지도 정말 꼼꼼하게 챙겨서 봐야 됩니다. 심지어는 그날 기수의 바이오리듬까지 봐야 될 것 같아요. 어, 그래서 뭐 최근에 조금은 아쉬움을 남기고 있습니다만 모든 조건 자체가 좋아진 이번 모노폴리를 중심에 놓고 공략을 들어가자. 어, 일단은 이 모노폴리란 마필은 선입전개입니다. 음, 게이트가 열리면은 인코스이기 때문에 한 네 번째, 뭐 많이 밀려도 다섯 번째 정도는 따라갈 것 같아요. 어, 라스트에 힘을 한 칸을 써야 되는데 애도 계속 계속 말은, 예, 발이 좋아지고 있고요. 어, 무엇보다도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이번이 타이밍이 아닌가라고 생각될 정도로 훈련 상태가 상당히 양호합니다. 음, 경주 조건이라든지 전개도 상당히 유리하고요. 저는 이번 모노폴리를 충마라는 믿음을 실어드리겠습니다. 아, 후차권에서는 칠 번 골드레인이 보이네요. 음, 십일월 팔일 날 팔 개월의 공백전에 입상을 했습니다. 아, 준비 잘했네. 어, 그래서 직전 경주 십이월 육일 날 인기 삼 위까지, 나름 편성이 강했음에도 불구하고 삼 위까지 몰고 갔는데 뭐 결과적으로는 네 번째 사 착을 했어요.
어, 일단은 이 칠 번 골드레인은요, 선행입니다. 어, 선행을 가면은 thank you입니다. 이거 조심하셔야 됩니다. 이거 현장에서 좀 덜덜하게 팔릴 거거든요. 직전에 말 뛰는 거 보고. 하지만 이, 어, 이번에 기습으로 선행을 나가는 순간 휘파리로 꽂힐 수가 있는 마필이에요. 어, 책에다가 기습 선행 조심 이렇게 써놓으시면 됩니다. 어, 팔 번 이 스마일 위너가 있죠. 어, 직전에 사연이 너무 많습니다. 게이트가 열리니까 뭐 다리에 힘을 풀렸는지 앞발 들고서 휙휙휙 하더니 맨 뒤에 있어요. 어, 맨 뒤에. 애들은 막 뛰고 있는데. 그래서 막 힘을 쓰고 따라가죠. 직선에서 올라올 듯 말 듯 올라올 듯 말 듯 선두권과 차선차가 벌어집니다. 그러니까 늦발을 했기 때문에 이번에는 발주만 잘 나오면은 thank you지라고 충 말아놓고 갔다가 개망신 당하는 거예요. 애는 제가 봤을 때는 정말 큰 능력이 없어요. 결정력이 없습니다. 아직까지도 좀 뭔가 부족한 모습들이 계속 보여요. 물론 직전에 유현명 기수가 똥을 싸는 거 있기 때문에 이번에는 발주도 참 매끄럽게 잘 나간다는 전제하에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발주가 잘 나간다 하더라도 팔 번 스마일 위너는 축막감으로는 불안성이 있다. 배팅권에 안고만 가자. 여기에 외곽 게이트에 있는 십이 번 버닝스타, 아, 직전 경주 이 착의 진입은 결코 우연이 아니라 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어, 혈통적으로도 충분히 계속 계속 좀 이 단거리 천이백, 천, 어, 천삼백까지는 장점을 충분히 보일 수가 있는 마필이기 때문에 십이 번 버닝스타 역시 배팅권입니다. 모든 조건이 좋아진 이 번 모노폴리입니다. 이 번을 중심에 놓겠고요. 여기서는 칠 번, 팔 번, 십이 번인데요. 요 세 방 안에서 충분히 결정이 날 수가 있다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부산 삼 라운드 배당만 또 허락을 해준다라면 충분히 힘을 실어볼 수가 있는 경주입니다. 자, 부산 육 라운드입니다. 천삼백 미터 국내선 오 등급 핸디캡입니다. 열네 마리가 출전을 하고 있고요. 음, 육 번 내가 생강자부터 십사 번 전설의 불꽃까지 음, 아홉 두, 어, 아홉 두는 저는 안 봅니다. 십사 번 전설의 불꽃이 찜찜하긴 한데 애가 선행을 나설 수 있는 빵수가 사실은 힘듭니다. 물론 나설 수도 있죠. 나설 수도 있죠. 제가 뭐라고 뭐 내가 힘들다 말다라고 뭐 결정을 합니까? 다만 확률적으로 그렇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인코스에 있는 삼, 아, 사 번 퍼스트스타라든지 오 번 이 마스터킹이 이게 지금 조시가 올라와 있는 상황에서 가고 안 가고 할 입장이 아닙니다. 무조건 때려야 되는 입장이에요. 앞, 앞은 바로 사 번, 오 번이 장악을 해줄 겁니다. 그래서 외곽에는 십사 번 전설의 불꽃이 선두권에 가담하는 과정에 힘을 써야 되겠고, 어찌됐건 간에 일 센티미터라도 전개가 외곽에서 풀어나가야 되기 때문에 조건이 너무 불리하다. 그런 조건을 극복하고 입상을 하기에는 상대들의 전력이 빡빡합니다. 음, 그래서 십사 번 전설의 불꽃까지는 저는 걷어내겠다. 자, 그러면 사 번, 오 번 얘네들을 이번 경주 안고는 가야 되겠는데, 일단 오 번 마스터킹이란 마필은 직전 경주 선의권에서 한 칸을 끊어내면서 우승을 거머쥐었던 마필입니다. 비록 승급전이지만 앞에 가도 되고 따라가도 되고, 일단은 전개면에서는 저는 오 번 마스터킹 요런 애들이 가장 좋아요. 어. 왜냐하면 경마라는 거는 이 변수가 너무 많잖아요. 초반에 밀었다가 어? 안 되겠어? 잡고서 한 번 더 힘을 쓸 줄 아는 그런 마필들이 훨씬 더 유리하거든요. 그게 자연뽕이라는 거예요. 자연뽕. 자연스럽게 오 번 마스터킹은 그 전개를 풀어나갈 수가 있다. 장점을 최대한 살릴 수가 있다라고 표현이 되죠. 자, 사 번 이 퍼스트 신화가 있습니다. 음, 애도 따라가는 것보다는 앞에 가는 게 훨씬 더 유리하죠. 최상현 기수가 그런 거를 잘 알고 있고, 어, 이번에 승급전이지만 직전처럼만 타준다면 충분히 입상 가능한 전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에 냄새가 나는 거는 일 번 원더풀 피스예요. 어, 제가 봤을 때는 애도 선행에 대해서는 충분히 욕심을 낼 수가 있는 전력이죠. 일단 유현명 기수인데 직전에 이제 천육백 미터를 선택한 것 자체가 좀 건방을 떨지 않았느냐. 적정거리 천삼백 미터에서 경쟁 있는 걸음을 꾸준하게 보여줬던 마필인데, 어, 인코스가 상당히 유리하고 역시나 발주 제조기 유현명 기수의 안장 교체도 충분한 업그레이드가 됐다라고 평가를 하시면 됩니다. 일 번 원더풀 피스 배팅권이죠. 자, 충마는요. 음, 삼 번 반지의 전설입니다. 어, 제가 뭐 여러 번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애 전력을 한번 보자고요. 사 전을 뛰면서 세 번의 준우승입니다. 물론 입상은 했어, 세 번을. 그런데 이 등이란 말이에요. 이 등. 음, 이 등. 이 등은 우리에게 복승식 마권 사시는 분들에게, 특히 저 같은 경우, 경우에는 이 등이 좋아. 좋은데 마방에서는요, 삼십 조에서는 이 등은 의미가 없어. 어. 우승 상금이 이천이백이고 이 등, 이 등 상금이 팔백만 원입니다. 얘네들은 이제 상금에 대해서 측정을 하기 때문에 팔백만 원은 의미가 없다. 이렇게 평가를 하는 거예요. 뭐 그것도 틀린 말은 아니죠. 자, 어찌 됐건 간에 최근에 계속 경쟁 있는 걸음, 뭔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만 결정력 부족의 단점을 노출하고 있다. 자, 요런 애들이 한계점이 있느냐, 아니면 발전 기대치가 있느냐, 요거를 두고서 우리가 고민을 해봐야 되는 거예요. 저는 발전 기대치가 훨씬 더 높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어, 서승훈 기수가 다시 한번 이 기승을 해주고 있고, 이번에는 편성도 그렇고 어, 거리적인 측면도 그렇고 어, 데뷔 이후에 첫 우승까지도 욕심을 낼 수가 있는 예, 그런 마필이라고 평가하고 있기 때문에 흔들림 없이 삼 번 반지의 전설은 충마다. 복승식 기준이라면 뭐 안전, 안전빵이죠, 안전빵. 자, 삼 번을 놓고 들어가는 경주고요. 일 번, 사 번, 오 번, 삼 번 놓고 일 번, 사 번, 오 번 안쪽 애들이 확실하게 유리한 경주로 볼 수 있습니다.
네, 오늘 일요 경마 팔 라운드 스티븐이 개가천선 승부로 선정을 했습니다. 천육백 미터입니다. 국내산 사 등급 편성 열네 마리가 게이트를 꽉 채우고 치열한 경주를 보여줄 것으로 보여집니다. 제가 왜 치열하다라는 얘기를 썼냐면은요, 정말로 편성이 빡빡합니다. 한치의 양보가 없을 마필들입니다. 오로지 이번 경주 아니면 다음은 없다라는 심정을 아마 모두 다 들고 나올 겁니다. 최근에 조금 정신 차리면서 걸음이 올라오고 있는 녀석, 하지만 반대로 조금 정체기 있습니다만 기본 능력과 자질은 충분히 있는 녀석들, 그런 녀석들이 이번 경주 모두 다 믹스가 돼서 출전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정확한 능력 분석 그리고 전개를 한 번 더 고민을 해보고 승부를 들어가야 되는 경주입니다. 어, 현장에서는 어찌됐건 간에 뭐 최근 연타를 때려주면서 천육백 미터라는 경주거리에 빠르게 적응을 해주고 있는 사 번 톱파이어, 뭐 서승훈까지 등짝을 책임져주고 있기 때문에 인기 일 위로 등극을 할 겁니다. 근데 애도 글쎄요, 승급전의 상대들이 결코 호락호락하지 않다라는 건 잘 알고 있을 겁니다. 저는 사 번 톱파이어를 절대 충마로 놓고 가진 않습니다. 여기에 최근에 삼 연타 때려주고 있습니다만 역시 결정력 부족, 이창만 내립다 하고 있는 십사 번 라운타운이 그러면 내가 인기 일 위로 팔려도 될까? 라고 생각해서 사 번, 십사 번 요 두 마필이 현장에서 최저배당 깜빡이 가는데요. 이 깜빡이 맞건은 없다, 불안하다라고 저는 최종 결론을 내렸습니다. 어찌됐건 간에 혼전으로 팔리는 경주고요. 아, 충분한 환수까지 나오는데 이 인기 마필들을 안 놓고 승부를 한다는 건 큰 매력이 있겠죠. 그 매력 안에서 충분한 배당과 환수를 꼭 기필코 잡아낼 것입니다. 부산 팔 라운드 개가천선 변화가 온 녀석을 찾아서 항구라에 도전해 보겠습니다. 자, 부산 십삼 라운드 스티븐이 비밀작전 승부로 선정을 했습니다. 음, 천사백 미터 혼합 삼 등급 핸디캡이고 열네 마리 게이트를 꽉 채우고 출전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번 경주는요, 음, 인기마가 불안성이 상당히 짙습니다. 특히 사 번 영광의 시크릿은 이번 경주 십일 주 만에 나오죠. 공백이 있습니다. 여기에 직전과 비교해서 오십칠이라는 부담 중량을 달고 나옵니다. 늘어난 부담 중량, 여기에 십일 주의 공백. 물론 애가 천사백에서 오십칠을 달고 입상한 적이 있어요. 어, 부담 중량이 뭐 극복 안 극복 이게 아니라 조건 자체가 이 두 가지만 해도 우리가 인상을 찌푸릴 수밖에 없습니다. 사 번 영광의 시크릿, 능력은 충분히 됩니다. 배팅권에도 저도 안고 갑니다. 하지만 충마나 주력 상품으로는 미흡하다. 사 번이 부러져야 항구라가 되는 경주입니다.
어, 부산 십삼 라운드는 이런 인기 마필들이 좀 불안성을 지니고 있고, 반대로 준비 잘하고 있는, 아, 정말 뭔가를 해보려고 내일이 없다라는 심정으로 출전하고 있는 마필이 있기 때문에 죽더라도 최선을 다해서 가서 죽겠다라는 강한 의지를 표출하고 있는 조교 우수 마필 놓고서 부산 십삼 라운드 비밀작전 자신있게 중배당 이상의 한방 막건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부산 십오 라운드 스티븐이 오아시스 승부로 선정을 했습니다. 천이백 미터 일 등급 핸디캡입니다. 음, 스티븐이 일 등급 만지면은 상황을 납니다. 어지간하면은, 어지간하면은 일 등급은 안 건딘다. 음, 분명히 뭔가가 있기 때문에 스티븐이 잡아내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이 딱 책자를 펼치자마자 먹기도 좋고 보기도 좋은 마필이 한두가 보이죠. 일 번 모닝대로입니다. 최근에 천이백 미터 연타로 때려주고 있어요. 근데 일 번 모닝대로는요, 음, 따라가면은, 어, 따라가서 나온 성적과 선행 가서에 나오는 성적이 틀립니다. 따라가서는 확률적으로 걸음이 그렇게 시원하지가 않아요. 단 선행을 가면은 천하무적, 병강세도 이런 병강세가 없어요. 그런데 여러분들 보십시오. 칠 번 우승환호 승급전에 정동철, 순발력 자체가 워낙에 좋은 마필, 거의 뭐 도주형 마필. 여기에 팔 번 무정영웅, 유현명 기수 스타일상 죽어도 선행, 나는 선행 가니까 같이 가려면 한번 가보자 라고 하고 나올 겁니다. 팔 번 무정영웅. 그러니까 이 초반에 발빠른 애들이 많기 때문에 일 번 모닝대로는 전개면으로는 불안성을 혼자 독차지하고 있는 겁니다. 보기 좋은 떡이지만 씹어보면은 무지개떡은 맛이 없지요. 어, 못생겨도 이 가래떡 요런 게 고소하고 맛이 있죠. 자, 일 번 모닝대로는 액면상 기록만 화려하지 이번 경주 전개는 상당히 불리하다. 자, 이런 부분을 토대로 따라가서 한 칼, 장점을 최대한 극대화시킬 수 있는 마필이 있다. 자, 개를 놓고 승부를 들어갈 겁니다. 자, 마지막 경주는 이런저런 이유로 혼전도가 상당히 높을 겁니다. 하지만 그 중심에는 우리가 꼭 있을 거라고 저는 확신하고 있기 때문에 부산 십오 라운드 최대 승부처 오아시스로 자신 있게 결말을 짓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스티븐이 추천드렸던 해당 경주들 그리고 승부처들 한 번 더 체크를 하시고요. 제가 이 추천 경주는 세 개밖에 언급을 드리지 않았습니다만, 세 경주밖에 언급드리지 않았습니다만 제 예상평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참고를 하신다라면 분명히 유익하고 좋은 정보가 될 수 있을 거라 보고 있습니다.
자, 이천십구 년도 정말 그 어느 때보다 빠르게 지나간 것 같아요. 어, 우리 가족 여러분들은 이천이십 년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어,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스티븐과 얼굴을 맞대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기 전에 이천십구 년도를 마무리 잘해야죠. 어, 십이월 마지막 파이널 모든 걸 걸고 붙겠습니다.